때늦은 꽃샘추위와 강한 바람으로 농사철을 맞은 농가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밭에 심은 채소 모종은 냉해를, 비닐하우스와 인삼밭은 강풍 피해를 입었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고추 정식을 앞둔 비닐하우스가 폭삭 무너졌습니다. 천장의 긴 파이프는 엿가락처럼 휘어 땅에 닿았고 하우스 한쪽 면은 강한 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뽑혀나갔습니다.
아, 저 들이치니까 네. 이게 주저앉으니 뭐 이게 치 밀렸지. 이게, 이게 활- 활대가 있으니까.
인삼밭도 쑥대밭이 됐습니다. 폭탄을 맞은 듯 해가림 시설이 쓰러져 나뒹굴면서 인삼이 그대로 노출돼 있습니다. 어제 불어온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돌풍에 전체 인삼밭의 절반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꽃샘추위 역시 농가 피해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된서리까지 내리면서 농작물들이 때 아닌 냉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밭에 심은 양배추와 양상추 모종이 추위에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지금 정식해서 나간 거는 피해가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뭐 결국가 된다든가 이런 건 힘들다고 봐야죠.
바쁜 영농철이라 일손을 구하기 힘들어 복구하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람을 못 구하니까. 그래서 이 시간에 맞춰서 이제 딱 십오 일 안에 복구를 맞춰야 되는데 십오 일 안에 이거를 이제 복구를 못 하는 거죠.
때늦은 꽃샘 추위와 눈, 그리고 강풍까지 종잡을 수 없는 봄 날씨에 농민들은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